你要干什么? 뭐 할 거야? 这是什么? 같이 할까요?
응.
낚시?
응.
꽃게. 와, 다 잡았다. 우리 몇 개 잡았는지 한번 볼까? 오늘 펼쳐볼까? 우리 몇 개 잡았는지? 你抓了几只？一，哦，二，
우.
加油加油！三，四，五，
이거, 이거 상자도 안 돼. 문어도 안 돼.
뭐가 되는지 주세요.
응. 거북이.
오, 다음, 六, 줄 세워주세요.
거북이. 응, 응, 거북, 거북이.
칠,
응, 거북이. 거북이.
八,
거북이.
九, 十, 十一, 十二, 十三, 十四，一共有几个？
거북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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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많이 들고 가나 해볼까?
그럴까?
응.
一、二、三 하면 하는 거야. 一、二、三. <laughs> 몇 개인지 세볼까요? 数一数谁的的 谁的更多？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일곱, 你的是七个，我的呢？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嗯，是七个吗？嗯，我的呢？帮妈妈数一下我的。 엄마 거 몇 개인지 세어줄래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오, 我们一样，我们俩都是七个。 우리 둘 다 일곱 개네. 비겼다.
또 이렇게 하고 또 많이 가져가게 할까? 하나, 둘, 셋.
한 번 더. 예! <laughs> 어? 엄마 몇 개예요? 妈妈的是几个？
하나, 둘, 셋.
只有 三个。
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九个? 아홉 개야? 한 번 더 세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
열하나야? 十一个。
응.
对，数的对，你的更多，네가 더 많네?
선물 줄까?
응. 고마워.
하나, 둘, 셋, 네.
네 개나 줬어? 좋다. 똑같이 나누니까 기분이 어떤 것 같아요?
둘 다 졌지.
둘 다 졌냐고? 아니야, 우리 똑같아. 이긴 것도 진 것도 아니고 똑같아.
우리 여기가 구우는 데야.
똑같으면 굽는 데야?
맛있겠다. 우리 같이 침을 흘리자.
맛있겠다.
음.
침 어떻게 흘려요?
아. <laughs> 이렇게 우리 같이 흘리자.
<laughs> 아, 이렇게 흘려요?
아, 이제 다 구웠어.
<laughs> 침 흘리, 침 흘리면 구워져요?
맛있다.
<laughs> 맛있어.
꼼지락 꼼지락.
이제 끝이야?
응.
알았어. 이모, 삼촌, 할머니, 할아버지 모두 모두 再见 인사해요.
짜잔.
아. 복습 한 판. 一、二、三、四、五、六、七、八、九、十，再见。
이, 二, 삼, 오, 육, 칠, 팔, 구, 짜잔.